자, 아파트 지하주차장 탈출을 위한 한 번에 일정한 속도로 올라가고 내려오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반클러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 일정한 속도로 올라가셔야 돼요. 스로틀만 가지고 확 채서 올라가다 보면은 속도가 확 나기 때문에 다 올라가서 또는 턴을 해야 되는 구간에서 라인을 벗어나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다 올라가서 턴을 바로 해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된 아파트에서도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은 일정한 속도 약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로 쭉 올라가서 다 올라간 후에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반대적으로 내리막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내리막에서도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일정하게 쭉 속도로 내려가서 다 내려간 후에는 스무스하게 쓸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전 단계에서 배우신 반클러치 요령, 그 다음에 브레이크 스무스하게 잡는 거, 요거 두 가지를 충분히 연습하신 후에 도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탈출하는 거, 스무스하게 올라갔다 또 내려오는 거, 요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분들은 일정한 속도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에 오르막을 딱 타게 되면은 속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반클러치를 미세하게 놔주고 알피엠을 올려주면서 유지해주면서 올라가야 돼요. 클러치를 확 놓거나 트로틀을 확 감게 되면은 차가 훅 나가서 회전 구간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시동이 꺼지지 않도록 트로틀을 살짝 감은 상태에서 반클러치를 유지해주면서 한 번에 올라갑니다. 다리부터 올리지 마시고 다리 내리고 일정한 속도 십 킬로미터 전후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언덕 타면은 알피엠 유지해주고 클러치 유지해주고 속도 십 킬로미터 정도 유지해주고 다리 내리고 일정하게 한 번에 올라가서 속도가 빨라지거나 그러면은 회전 구간에서 벗어나니까 다 올라오면은 클러치 잡고 스무스하게 스톱. 자, 요렇게 한 번에 올라오는 겁니다. 자, 내리막은 앞바퀴랑 뒷바퀴가 경사도를 타면은 클러치를 잡고요. 브레이크만 스무스하게 잡아서 마찬가지로 구에서 십 정도의 속도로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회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셔서 다 내려오셨으면은 브레이크를 좀 더 스무스하게 잡아서 완전히 쓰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과 같이 바로 턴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가속도가 붙어서 세게 내려오면 초보분들은 브레이크 세게 잡아서 팍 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완전히 쓴 다음에 다시 탈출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파트 지하주차장 한 번에 올라갔다 한 번에 내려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각 지하주차장 오르막 그 형태에 따라서 회전하는 구간도 있고 직선으로 올라가는 구간도 있는데, 그런 오르막 형태에 따라 또는 지하주차장 형태에 따라서 난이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본인의 지하주차장에서 충분하게 연습하셔서 빠져나가는데 지장이 없도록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좀 난이도가 높은 부분에는 일방 통행이면서 회전하면서 올라가는 구간도 있어요. 이때는 일정한 속도로 다리 내리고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것, 십 킬로미터 전후로 부드럽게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다 올라갔으면은 일단 정지하시고요. 나중에 잘 타시게 되면은 뭐 다리 올리고 오르막 내리막 할 수 있지만 처음에 연습할 때는 반드시 다리 다 내리고요. 언제 시동이 꺼지거나 언제 멈출지도 모르니까 다리 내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미리 잘 받쳐주시고, 혹시라도 모를 시동이 꺼지거나 또는 멈칫하거나 핸들이 꺾였을 때 브레이크를 꽉 잡아서 바이크가 섰을 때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렇게 충분히 연습하다 보면은 금방 적응돼서 나중에는 보다 쉽게 오르막 내리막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잘 돼야지 언덕에서 섰다가 일정한 속도로 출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르막을 한 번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일정한 속도로 한 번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오르막 출발에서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사전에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